와, 씨. 방송 다시 좀 켜고 올게요. 와, 씨.
Yeah. 아래 라인 누가 떴다고 저리 옆 저리 저리 소리쳐봐.
저 오늘 좀 멋있, 저 오늘 근데 좀 멋있었죠?
밤하늘의 별처럼 반짝여봐. 꿈꾸는 우리들의 무대야. 한 번 더 크게 외쳐볼게 저리요. 맞아도 웃고 죽어도 웃고 해피 바이러스 주저 방송 저리 저 용기가 필요해.
진짜 오늘 완전 기승전결 개쩔었다.
준비 완료. 구독 좋아요로 용기를 주세요. 우리 함께 만들어보자 즐거운 방송 저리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 저리 up 소리쳐 더 강렬하게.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발걸음 겁내지 마 너의 모든 걸 믿음. 어둠 속에서도 우린 빛이 돼. 자신감으로 이겨내는 애.
아, 중간에 한번 포기할까 생각했는데,
쪼리쪼리 너와 나의 이야기 끝없이 펼쳐지는 우리 판타지.
아,
멈추지 않아 계속 이어지는 꿈. 우리 함께면 뭐든 이룰 수 있음. 우리 함께 만들어보자 즐거운 방송 저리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 소리 up 소리쳐 더 강렬하게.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발걸음 겁내지 마 너의 모든 걸 믿음.
저 일단 방송 좀 하고 올게요.
어둠 속에서도 우리 빛이 돼.
와, 돌았네요, 형들.
자신감으로 이겨내는 애 yeah.
아니, 딱 방종하고, 어? 방종하고 외행성 딱 자리 옮겼거든? 딱 방종하고 외행성 딱 자리 옮기자마자 라이프 코어 바로 나옴. 몹 두 마리 잡았는데. 어. 다들 사람들이 막, 그래서 제가 디스코드 가가지고 신화 뽑았다 이런 얘기하고, 어, 축하 축하 이래서 내가 이제 낙타형은 내가 좀 비빌 수 있지 않을까 막 이런 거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 나, 그, 그러면 얘가 인포서는 낮은 티어, 낮은 티어, 나, 그니까, 아니, 높은 티어, 낮은 강화 쓰는 게 낫냐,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이걸 봤어요. 라이프 코어가 얼만지. 메모리 세 개가 있더라고. 근데 십삼만, 십사만 이래. 너무 비싸잖아. 그래서, 아, 오늘은 못하겠다 하고서 딱 껐는데, 갑자기 인베네. 갑자기 인베네. 와. 아니, 나, 아니, 진짜 맞잖아. 그래갖고 나 진짜 바로 자랑했어요. 나 진짜 바로 자, 진짜 바로 자랑했어. 나 진짜 바로 자랑, 진짜 바로 자랑했어. 진짜로. 뭐지? 이러면서. 일단은 좀 만들어 볼게요, 형들. 일단 삼 티어를, 아, 진짜. 앉아가지고 잠깐 디스코드 하고 있었는데. 어. 아, 형들 일단 신화 뽑았다고 해가지고 오늘 라이프 코어 바로 먹네요. 어. 여기서 나올 확률? 없어. 여기서 드랍될 확률이 뭐 몇 편나 있겠어. 처음 먹어봤어.
처음 먹어봤어, 처음. 일단은 제작을 좀, 무기를 좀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맞죠? 무기 일단 삼 티어. 아니, 티브형, 형은 내 방송 보지 말고 형은 지금 충전해. 어, 방종 하자마자 바로 먹었어요. 형은 내 방송 보지 말고 충전을 해야지. 그게 맞잖아. 와, 티브님 모브가 불쌍해요, 형들. 어. 형들, 제가 제일 막내고, 어? 제가 제일 막내고, 저는 저번, 저번 연도에 전세 사기 당해가지고, 돈도 없는 새끼가 한번 이겨보겠다고, 어? 형들 좀 같이 으쌰으쌰 해보자고. 그래서 과금한 거잖아. 티브 형이 왜 불쌍한 거예요, 도대체? 오늘, 왜냐면, 팡이오님이요? 저 살아가요. 팡이오님, 그 같은 시간, 신화급들끼리 그 컨텐츠 할 때는 조금 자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아니, 같은 신화급들끼리, 아, 컨텐츠 할 때 좀 자제 좀 부탁드릴게요. 이것이 맞잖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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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직 팡이오님이랑은 인사를 해본 적이 없는데. <laughs> 일단 거잘에서 라이프코어 먹었으니까요. 저는 할만치 하고 왔어요. 형 드십시오. 아, 같은 원투시나요? <laughs> 나 길 어디로 나가? 여기 나가는 길이 없어? 나가는 길이 여기 있다. 아무튼 오늘 요거 라이프코어 먹었으니까, 어. 라이프코어 또 먹었으니까. 아, 우리 세닝님 멤버십 가입 고맙습니다.
태닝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어. 라이프코어를 또 제작을 또 해야겠죠. 바로 또 제작해가지고, 지금 제가 원래 방송을 안 키려고, 다시 안 키려고 했는데, 저 누구요? 저 누구요? 저 누구요? 저 티브형도 좀 충전 좀 해야 된다고 하니까. 아, 우리 또 유주님 형 또 멤버십 가입 또 고맙습니다.
우주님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아, 또 티브형 방송에서 또 멤버십 가입을 또 많이 해주시는 거구나. 감사. 어, 너무 많이 샀다. 백십오 원? 너무 많이 샀네. 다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쪼리님, 티브님 불쌍, 제가 제일 불쌍하다니까요. 형들, 제가 제일 불쌍하다고요. 스물네 개? 백이십 원까지만 사도 스물네 개는 되겠네.
딱 됐다. 그래, 원투시다. 오늘 삼 티어 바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프 코어에다가 영웅무기 설계도. 그런데 갑자기 얘가 프라임이 떴다? 얘가 갑자기 오늘 프라임이 떴어. 그럴 일은 없겠죠? 프라임까지는 솔직히 좀 오바겠죠? 갑니다. 역시 프라임은 없, 프라임은 없고요. 일단 삼 티 무기인데 하, 얘를 어떻게 질러야 될까? 형들. 얘를 어떻게 지르는 게 가장 이상적일까? 사 강 축해야 된다고 삼 티는? 오 축이에요? 사 축이에요? 오 축? 육 강까지는 강하라고요? 어, 왜 삼 티를? 풀게요. 팔십오 퍼센트. 방종할게요. 방, <laughs> 방종할게요. 아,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티브형 방송으로 보내드릴게요. 진짜 찐으로 내일 봅시다. 아, 라인 내, 야, 내 십삼만!
레디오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갖다 팔걸, 안 줄 거 알았으면. 여기서 잡아야지. 갖다 팔아버릴걸. 아, 아니, 라이프콜을 먹었어.
아, 칠은 써야 되니까. 또 먹, 또 먹, 또 먹을게요. 아, 그냥 방송 안 키고 할걸. 그럼 방송 안 키고 그냥 만들어. 지금 삼 티, 삼 티 무기. 삼 티 무기요. 예, 형들 제가 먹는, 먹는 대로 달려올게요. 어, 먹는 대로 달려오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라이프코어 얹고 칠 스킬 먹으면 방송 킬게요. 어, 그 뭐야, 티브형 방송으로 좀 갑시다, 형들. 저희 백만이라고 하니까 또 저기 또 가야 될 거 아니야. 하나, 라이프코어 받고 칠 스킬 먹고 킵니다, 오늘. 안녕히 계세요. 아니, 내일은 키고, 내일은 키고, 오늘만, 오늘만, 오늘만. 에, 형들 티브형 신화 뽑는 거 보러 좀 갈, 갈게요. 라이프코어 먹어서 신났었는데, 안녕. 프라임작까지 기대했는데, 안녕.